제작진이 찾아간 첫 번째 전통 음식의 고수. 바로 강원도 정선의 한 시장에 있다는데요. 전통시장의 매력은 역시 다양한 먹을거리죠. 와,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오늘의 고수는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요? 어라라, 시장 안쪽에 유난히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 다들 뭔가를 맛보고 있는데요.
올해도 이거 먹고서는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예전에 사찰에서는 전통적으로 이거를 가마솥에다가 몇 시간씩 끓여가지고 고아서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그거 못지않게 이것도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눈앞에서 바글바글 끓고 있는 이것의 정체는 바로 사람이 만드는 꿀 조청.
안녕하세요. 뭔데 이렇게 손님들한테 뭘 주시는 거예요?
도라지 조청.
30년간 조청을 만들어 온 박경로 고수.
아니, 도라지 조청이요?
네. 드셔보실래요? 맛있어요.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닌가요?
처음 맛보는 도라지 조청. 그 맛은 어떨지 오감을 열고 음미해봅니다.
와. 아니, 사장님.
네.
보통 조청하면 너무 달아서 입에 안이 알인데 이건 알이지가 않네요.
도라지하고 더덕하고 무하고 엿질금하고 쌀로 만든 조청이에요.
아, 아니, 사장님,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손으로 만들죠.
<laughs> 그럼 그 손으로 만드는 비법 오늘 알 수 있어요?
그럼요. 보여드릴게요.
건강에 좋은 도라지와 더덕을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고민 끝에 조청으로 만들어낸 건데요. 대표적인 슬로우푸드인 조청. 만드는데 손도 많이 가고 들어가는 것 하나하나 재료도 꼼꼼하게 골라야 하는데요.
다 가져.
사장님, 지금 뭐 넣으시는 거예요?
야자수액, 야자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해서 졸여서 만든 특수한 당액이에요.
야자수액이라고요?
야자수액 진짜 처음 들어봐요.
네. 맛이 세상에서 처음 먹어보는 맛. 맛보여드릴게.
아, 저도 먹어봐도 돼요?
네, 맛보여드릴게. 모든 당은 먹으면 갈증이 나잖아요. 이 갈증이 싹 없어지는.
갈증이 없어진다고요?
네. 입 마를 때 먹으면 입이 싹 갈증이 없어져 버려. 아주 개운하지?
맛이 엄청 개운해요.
와.
천연당의 매력에 빠진 제작진.
이거는 설탕도 아니고. 근데 그렇다고 막 달지도 않고.
천연당. 야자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해서 끓이면은 천연당이 나오거든요. 엿이 없어서 엿 대용으로다가 이 현지에서 사용하는 야자수액을 사용하게 됐어요. 이게 모든 설탕이나 당이나 꿀은 엿은 이게 결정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거는 코팅이 되고 강정이 되는 게 아니라 쪼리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걸 알게 된 거죠.
그렇게 4시간 정도 은근하게 폭 끓여주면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뭐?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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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자,
신명나게 들썩들썩 가위질을 하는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잘게 잘라야 점도 좋고 넘기기 쉽게 맛있게 부드럽게 쫀득쫀득하게.
음. 아니, 근데 요즘 기계 좋은데 기계로 하셔도 되잖아요.
아무래도 데이터 가지고 시간으로다가 하는 거 하고 그 과정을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그 하는 거하고 좀 틀리겠죠?
음. 음. 그래서 이걸 포기하실 수 없으시구나.
못하죠, 이거는.
맛을 위한 고생은 오히려 즐겁다는 고수. 30년간 쌓은 노하우로 조청의 식감까지 살려줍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조청이기에 자신 있게 권하는데요.
선생님, 맛이 어떠세요?
천연의 단맛이어서 좋아서 편안해지고, 그러니까 이게 다른 데보다 인공 단맛이 아니어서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달고 맛있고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그냥 좋아요.
자연에서 찾은 어른의 성숙한 단맛. 조청과 환상의 짝꿍도 있습니다. 바로 조청의 버무린 한과인데요. 고수의 손을 거치면 더욱 특별해집니다.
맛있어요.
이곳에서만 만들어지는 한과의 맛은요?
아, 맛있어. 바삭바삭하고 누지지 않고 이게 달짝지근하면서도 감칠맛이 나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렇게 달지도 않고.
즉석에서 만드는 과정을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청에 이건 뭐예요?
아니, 사장님, 방금 뭐 넣으신 거예요?
무조청의 유자요.
무랑 유자요?
무가 영양에 좋고 소화에 좋고 부드러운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감칠맛이 나고 단맛이 덜하고. 아무래도 여러 가지 청을 써봤는데 그래도 제일 부담 없는 게 유자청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다양한 시도 끝에 대중의 입맛을 제대로 저격한 한과를 탄생시킨 겁니다.
모든 건 한 끗 차이죠. 우리 전통의 맛에 고장별 특산물을 더해 지역의 발전까지 생각하는 고수. 그 정성 덕분에 평범한 단맛이 아닌 건강까지 듬뿍 담긴 단맛을 낼 수가 있었답니다.
이렇게 언니 세 가지 모듬으로 담아.
자, 이쯤에서 맛평가 들어봐야겠죠?
유자 맛이 나서 굉장히 상큼해요. 그래서 계속 먹게 되네.
이거 눅눅하지 않고 딱딱하지도 않고 좀 부드러워요. 다른 거하고 달라. 유자가 많이 들어서 야들야들해서 맛있어요, 이게.
30년간 전통 단맛을 만들고 있는 박형노 고수. 처음 시작은 어땠을까요?
초등학교 다녔을 때 어머님이 집에서 만들고 할머니가 집에서 만들고 가마솥에 만들던 거를 호기심에 한번 만들어 보기 시작을 했어요. 또 하다 보니까 또 나름대로 사업도 커지고 또 하다 보니까는 인정도 받게 되고 특산물을 이용해서 만들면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항상 노력하고 발전하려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엿한 사업체를 이끌며 K-디저트의 한 획을 긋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통의 맛을 건강한 맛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현대인들은 단 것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우리도 최대한 저당 한과를 만들려고 메밀로 조청을 만들어서 그거로 한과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봤더니 테스트 해보니까 단맛이 한 3분의 1 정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당뇨 환자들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한과를 만들고 싶은 거죠.
우리의 소중한 맛과 멋이 사라지지 않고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겠습니다.